WBF 아시아 퍼시픽 챔피언인 양성영 선수는 곧 세계 타이틀 매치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 선수의 세계 타이틀 매치 전초전을 비롯해 한국, 중국, 일본의 수준급 복서들이 광복절에 천안에 모여든다는 소식입니다. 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복절인 8월 15일 천안유관순체육관에서 한국과 중국, 일본의 복서들이 치열한 승부를 펼칩니다. 극동 프로모션에서 주최하는 이번 대회는 한국과 중국, 일본의 복서들과 우리나라의 유망주 선수들이 출전해 그동안 땀을 흘린 결과물을 가져오기 위한 치열한 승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총 7경기가 열리는 이번 대회의 메인 이벤트는 현재 WBF 아시아퍼시픽 챔피언인 양성영 선수의 세계 타이틀 전초전 성격을 띤 경기로 일본의 히라이 다이치와의 맞대결입니다. 양성영은 18전 11승 4KO 5무 2패의 전적을 자랑하고 있으며 히라이 다이치는 10전 7승 1KO 3패의 전적을 기록 중입니다. 이 밖에 천안에서 활동하는 더헐크 체육관의 이성현과 중국의 루지유 선수의 대결도 기대해볼 만한 경기로 꼽힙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한국, 중국, 일본의 복싱 선수들이 저마다의 자존심을 걸고 멋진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특히 WBF 아시아 퍼시픽 챔피언인 양성영 선수의 세계 챔피언 전초전 성격을 띈 경기도 열리는 만큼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한편 이번 경기는 천안신문 천안TV에서 협찬하며 경기 당일 천안TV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